안녕하세요. 주앤클리닉 최경희 원장입니다. 여러분, 드디어 톡텐 다이어트 제일 탄 막을 내렸습니다. 우리 뇽님께서 어, 팔월 삼일부터 십일월 칠일까지 삼 개월에 걸쳐서 정말 열심히 해주셨는데요. 자, 뇽님을 먼저 소개해드릴게요. 대한민국 건강한 여성이시고 삼십이 세 음, 회사원이셨어요. 그래서 꼬박꼬박 회사 잘 다니시고 또는 뭐 이게 쉬는 날도 있었지만 열심히 해주셔서 시작한 팔월 삼일에 육십육 점 칠 킬로그램이셨는데요. 마지막 십일월 칠일에 자, 두구두구두구두구 오십구 점 이 킬로그램가 됐습니다. 와, 와, 무려 칠 점 오 킬로그램를 빼셨네요. 와, 우리 삼 개월 동안 이 칠 점 오 킬로그램 빼기 어렵습니다. 사실. 뭐 한 달 동안에 삼, 사 킬로그램 뺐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, 또 실천하신 분들 많겠지만 한 달에 삼 킬로그램을 뺐다고 해서 삼 개월이 지났을 때 구 킬로그램을 뺄 수 있느냐? 절대 아닙니다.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요요가 오고요. 한 명은 그나마 제대로 유지하기도 힘든데 사실 이 삼 개월 동안 칠 점 오 킬로그램 뺀 거에 대해서 정말 박수를 보냅니다. 자, 뇽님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자면 먹는 거 좋아하고 친구 많고 또 모임 많으신 아주 평범한 회사원이셨는데, 자, 다이어트 한다고 친구도 안 만나고 모임도 안 하고 너무 힘들죠. 다 그대로 하셨습니다. 친구도 만나고 데이트도 하시고 또 캠핑까지 가시고, 중간에 아마 보셨던 분들 뭐 새우도 구워 드시고 삼겹살, 목살 막 다 마음껏 드시고, 그러면서도 평일에 회사 생활 하시면서는 한 끼 잘 드시고 나머지 아침과 저녁은 반 끼 드시고, 이렇게 해서 일 점 오 끼에서 두 끼, 이 두 끼가 그냥 두 끼가 아니라 반 끼, 한 끼, 반 끼, 이렇게 해서 정말 잘 드셨거든요. 그리고 처음에 막 살이 빠질 때 운동하세요란 말 별로 안 했는데, 아, 이렇게 살이 빠지니까 뇽님이 스스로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하면서 살이 찌지 않는 몸으로 점점점 변화가 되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정말 뿌듯했습니다. 이 톡텐 다이어트의 핵심은 여러분들 생활 그대로 하시면서 내가 그동안 왜 다이어트가 안 됐지? 나는 뭐 이상 체질인가? 라고 했던 부분에 대해서 어, 잘못된 점, 잘못 생각하고 있던 점을 꼭꼭 집어가지고 그 부분을 어, 고칠 수 있도록 해결해 드렸고요. 그리고 생활 습관에서 이제 단 거, 짠 거, 그리고 쓸데없이 먹었던 거, 이런 것들은 이제 안 먹게 되고, 어, 이제 건강하고 또 자기가 좋아하는 맛있는 거, 그거를 이제 소식 조금 드시지만 많이 드신 것처럼 배가 부를 수 있는 그런 이제 생활 습관 만들어 드렸고, 또 그런 건강한 몸으로 바꿔드렸습니다. 때로는 뭐 부어서 살처럼 보이는 분들도 있거든요. 건강해지면 붓기도 빠지니까 그냥 아예 다이어트 시작하자마자 일, 이 킬로그램가 쑥쑥 빠지기도 합니다. 지금 제 이 탄 우리 몽골분과 같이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분은 고도비만으로 시작을 했는데요. 한 이, 삼 일 만에 이, 삼 킬로그램가 그냥 쑥쑥 빠지고 있거든요. 근데 처음에 이게 지방이 아닐 수도 있기는 한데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을 해결하다 보면 건강하게 살을 뺄 수 있다는 거 톡텐 다이어트에서 또 이 탄을 통해서 보여드릴 거고요. 여러분들, 자, 고도비만인 우리 이 수랭님은 어떻게 이제 건강한 몸으로 체인지해 갈 수 있는지 여러분들 또 한 번 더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여러분들의 다이어트를 응원하며 주행 최경희 원장이었습니다.